네, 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오늘은 지금 오월 십삼일 월요일 열두 시 이십오 분 지나고 있는 장중인 상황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종목, 그것도 절반만 비중만 보유하고 있어서 어, 현금이 지금 구십 퍼센트로 어, 어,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저 지수가 뭐 제가 현금이 많다고 해서 지수가 더 떨어지길 바라는 게 아니고요. 저점을 잡는 신호가 나올 때까지 지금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설프게 조금 돌릴 것 같다 그래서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은 지금 어, 너무 하락 압력이 강해요. 특히 코스피는 흐름이 굉장히 어, 좋지 않은 상황이고, 그나마 코스닥이 이 전저점이자 백이십일선 부근에서 버티고 있는데, 여기를 어, 버티고 단기 반등이 나올 것인지, 여기를 깨고 쫄쫄이로 흘러 버릴 것인지, 어, 그런 중요한 지금 포인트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섣불리 지금 어, 매수 시점을 잡기가 어, 어, 곤란한 그런 상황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제가 어, 그러니까 지수의 단기 저점을 잡는 포인트는 사람마다 뭐 다 다를 거고요. 어, 어떤 지수의 어떤 차트나 수급을 가지고 어느 정도의 단기 반등이 예상되는 시점 정도는 좀 공부를 하시면 어, 비교적 좀 쉽, 쉽게 어, 높은 확률로 좀 이렇게 알아낼 수가 있다. 단 뭐, 뭐 큰 상승마디 이런 것을 알기는 되게 힘들죠. 근데 단기적으로 뭐 하루 이틀의 반등이 나오는 뭐 기술적 반등의 자리 정도는 어, 제가 오늘, 오늘 알려드리는 뭐 팁을 잘 활용하시면 무조건 그렇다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꽤 그래도 높은 확률로 어, 안전하게 뭐, 어, 단기간 뭐 하루 이틀이 아니더라도 뭐 그보다 좀 따-, 짧은 리듬일 수도 있긴 하지만 어, 비교적 괜찮은 확률로 어, 단기 저점을 좀 잡을 수 있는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어, 뭐 복잡하거나 긴 게 아니고 그냥 아주 간단한 거기 때문에 어, 빠르게 좀 설명을 하고 어, 마치도록 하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단기 저점을 자꾸 이렇게 잡으려고 할 때 지금 뭐 코스닥을 가지고 예를 들게요. 코스피는 너무 지금 뭐 상황이 안 좋아요. 아주 그냥 마탱이가 갔다고 봐야 되고, 삼 분봉과, 어, 삼 분봉과 이 백이십 이평선을 가지고 단기 저점을, 어, 제가 한 번씩 잡는데 꽤 확률이 높다. 어, 그래서 필요한 것은 이 삼 분봉과 백이십 평, 그리고 수급 상황, 어, 코스닥의 뭐 개인, 외국인, 기관 이렇게 수급을 나타내어주는, 뭐 굳이 뭐 이런 게 아닐 수도 있고요. 뭐 그래프로 된 거일 수도 있고, 그거는 뭐 각자 알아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락세가 진행이 되면 백이십일 선이 이렇게 하락 추세로, 어, 우하향으로 바뀌게 되죠. 그러면은 이 백이십일, 우, 우하향하는 백이십일 선을 돌려놓기 위해서는 주가가 이런 식으로 가다가 자꾸 이렇게 상승하려는 시도가 있어줘야 되겠죠. 하지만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돌파 살짝 했지만 다시, 어, 떨어지면서 백이십일 선을 이탈하고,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단순히 쌍바닥 만들었다고 해서, 해서, 어, 이런 구간에 진입하고, 어, 이러다가는 맞고 떨어져 버리고 크게, 어, 상승 마디를 못 먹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근데 보면은 굉장히 또 매력적인 구간으로 보이잖아요. 쌍, 쌍바닥 딱 만들고 백이십일 선 뭐 돌파할 것 같은. 근데, 어, 백이십일 선 각이 이렇게 하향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렇게 나, 가도 맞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 맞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 우리가 봐야 할 것은 백이십일 선이 평평하게 눕는 시점까지 지루하게 기다리셔야 됩니다. 어. 꾸준, 아주 뭐 지루한 과정일 수 있어요. 뭐 이런 과정들에서, 뭐 이런 포인트들에서 돌파할 것 같으니까 조금 이렇게 따라 살 수도 있고, 이런 구간 쌍바닥일 거이니까, 어, 좋은 포인트로 보고 진입할 수도 있고, 이런 구간에서 돌파로 보고 진입할 수도 있고, 이런 구간에서 돌파로 보고 진입할 수도 있죠. 음. 근데 차트로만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 음, 매수 포인트를 삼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런 구간에서 백이십일 선이 평평하게 누웠고 돌파하면 한 다음에 뭔가 안착하는 듯 하면서 박스권으로, 어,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은 이런 흐름, 어, 뭐 걸어놓은 게 하나 있었는데 체결이 됐나 보네요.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음. 어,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일, 일 번 백이십일 선의 각이, 아, 평평하게 눕는다. 어, 이 번 이 평평하게 이평선이 백이십이 평선이 누운 상태에서의, 어, 돌파 흐름이 나오는 시점에서, 어, 돌파 흐름이 나오는 시점에서 이 돌파를 만들어내는 이 상승 마디의 수급이 개인이 되어서는 안 되고요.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외국인이 되어야 한다. 또는 기관이 되어야 한다. 물론 양매수로 들어오주면 가장 좋은 거고, 어, 먼저, 어, 아무튼 이 둘 중 주체 하나가 굉장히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백이십일 선, 백이십일 선을 우상향으로 돌려놓으려고 하는 상승마디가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어. 근데 또 이때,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외국인 수급이 확 들어오면서 여기서 예를 들면은 훅 뚫어줘요. 백이십일 선을 뚫어주는 거죠. 어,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근데 또 이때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기, 잡으면은 조금 더 불안정한 요소가 있고요. 진짜 정말 안전한 매수 타점은 언제냐면 백이십일 선이 얘가 이렇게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뚫어주면 백이십일 선이 이렇게 이제 우상향으로 바뀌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백이십일 선과 만나면서 지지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우상향으로 갈 때 외국인 수급이 들어올 때, 어, 이때가 거의 우리가 보면은 아주 높은 확률로 단기 저점 신호, 어, 혹은 돌파할 때 뭐 절반 정도 좀 비중을 담고 지지하고 돌릴 때 전반 정도 뭐 비중을 담고 이런 식으로 뭐 대응을 할 수도 있겠죠. 음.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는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어떤 내가 사용하고 있는 보조지표, 그게 뭐 이평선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뭐 다른 분들은 다른 걸 쓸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 추세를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의 보조지표를 두고 그 추세선이, 추세선을, 어, 하락각이던 추세선을 우상향으로 돌리기 위한 과정에서 주가의 상승이 있을 거잖아요. 그 상승의 견인을 개인이 아니라 외국인이나 기관 같은, 어, 수급, 메이저 수급 주체들이, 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이걸 보면서 저점을 잡게 되면 상당히 괜찮은 확률로, 어, 저점을 좀 잡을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오늘도 사실은 여-, 오늘이 되게 좀 공부할 게 있는 포인트인데, 계속 이런 식으로 돌파하면서 돌파하려고 하면서 이런 식으로 만들면서 백이십일 선을 평평하게 누웠잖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 오늘 오전에 여기서 만약에 외국인이나 뭐 기관 쪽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얘가 튀었으면, 어, 단기 저점으로, 어, 신호로 볼 수도 있었죠. 근데 오늘 보시면은, 어, 외인기관 양매도고요. 이 돌파 후에 백이십일 선 지지하고 있는 이 상황을 개인 수급이 받쳐주면서, 어, 만들어낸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다시 백이십일 선을 이탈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수급이 안 받쳐주니까 계속 뚫는 시도를 하고 있는데도, 어, 개인 수급으로 이루, 어, 개인 수급이 섞이거나 개인이 만들어낸 상승이다 보니까, 어, 쉽게 추세를 돌리지를 못해요. 어, 그래서 지금 뭐 이제 이런 상황에서 다시 한번, 음, 다시 한번 이렇게 돌파가 나오는 흐름, 어, 백이십일 선을 이렇게 있고 돌파가 나올 때, 어, 두 메이저 수급 주체가 들어오면서 돌파가 나왔다가 그 다음에 백이십일 선이랑 이렇게 지지하면서 만난 구간에서 다시 한번 돌리고, 어, 돌파했다가 다시 이렇게 꺾여버리면 이건 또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돌파할 때에 어, 수급 주체 파악하고 어, 백이십일선 만나고 지지하고 돌릴 때 수급 주체를 다시 한번 파악하는 어, 이 두 가지가 어, 메이저 수급에 의해서 일어난 상승 어, 포인트가 되면 지수를 단기적으로 우리가 저점 신호를 어, 잡고 어, 그도 그간 이제 주도 시장을 주도하면서 갔던 좋은 상승을 보여줬던 어, 종목들에 이렇게 들어가면 좋은 반등을 먹고 나올 수 있다. 어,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제가 뭐 하나의 팁을 알려드려, 알려드렸습니다. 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